하게 될 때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 폭을 넓게 하면은 많은 모발을 채취할 수 있겠죠. 그렇지만 그건 절대 추천할 수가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스 성형외과에서 모발이식을 담당하고 있는 최정근 원장입니다. 저는 삼십 년간 모발이식을 해왔으면서 실전 모발이식 책을 저술하였습니다. 그 외에도 탈모 치료 또 모발이식에 대한 열 권의 책을 저술하였습니다. 여러분, 모발이식을 한다고 하면은 궁금한 게 많으시죠? 과연 모발이식을 해야 할까? 하면은 효과가 좋을까? 또 아프지는 않을까? 위험하지는 않을까? 모발이식을 한다고 하면 뒷머리에서 모발을 채취한다는데 과연 어느 부위에서 채취하게 되는 걸까? 이런 궁금증이 많으실 겁니다. 오늘은 모발이식할 때 뒷머리에서 모발을 채취하는 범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보시는 게 더 편할 겁니다. 이 그림을 보시면은 제가 직접 했던 모발이식 케이스입니다. 이미 연세가 많으신 분은 탈모가 이 이상까지는 진행되지 않을 겁니다. 최대한 진행된 상태라고 봐야죠. 이분을 이렇게 모발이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뒷머리, 이 모발이 있는 부위에서 채취를 해서 이식을 해야 하는데, 만약 젊은 사람이라고 하면 나중에 나이를 먹으면 탈모가 여기까지 진행될 겁니다. 그런데 이 부위에서 채취를 한다고 하면은 흉터가 보일 겁니다. 다행히도 이분은 연세가 있기 때문에 이상 진행은 되지 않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이는 모발을 채취하면 되겠습니다. 좀 더 자세히 볼까요? 귀 앞쪽에서부터 이 뒤로 채취 부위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좀 더 넓게 펴본다고 하면은 귀 앞쪽에 한 이, 삼 센티미터 앞으로부터 쭉 절개해서 이쪽까지 이렇게 절개할 수 있습니다. 절개 부위를 보면 이 부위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부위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실제 절개법으로 채취하기 위해서 디자인한 사진입니다. 이 부위에 있는 모발이 채취돼서 이식에 사용하게 됩니다. 이렇게 채취하게 될 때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 폭을 넓게 하면은 많은 모발을 채취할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채취하고 나서 봉합을 해야 하는데 봉합이 안 된다고 하면은 흉터가 많이 남을 겁니다. 그건 절대 추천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보통 이 폭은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길이는 이십에서 한 이십사 센티미터까지 채취하게 됩니다. 그렇지만 이 두피가 단단하다면은 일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할 수 있습니다. 매우 부드럽다고 하면은 한 삼 센티미터까지도 가능합니다. 가끔 이 폭을 너무 많이 해갖고 봉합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흉터가 많이 남아서 저에게 의뢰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선생님의 욕심은 이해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는 아니라고 봅니다. 따라서 이 폭을 결정하는 데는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고 해부학적 구조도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다음은 우리가 비절개, 좀 더 유식하게 말하면 펀치 채취술이라고 하는데요. 그 범위는 절개법보다는 넓습니다. 따라서 귀 앞으로부터 이 파란색 부위가 비절개 방법에서 채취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. 귀 앞쪽을 보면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, 귀 옆쪽으로는 십사 센티미터, 중앙은 십이 센티미터 범위 내에서 채취하게 됩니다. 실제 제가 비절개 방법으로 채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채취하고 나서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. 요 빨갛게 보이는 데가 모발이 채취된 부위입니다. 이 채취할 때는 전체를 삭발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부분적으로 삭발을 해서 채취하게 되면 머리로 가려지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 모발이식을 할 때 채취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스성형외과 최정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